얼마 동안 관리를 받아야 깨끗이 좋아지나요? 고객님의 상태에 따라 관리받는 시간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뱃속에 담적병의 크기와 단단하게 굳어있는 상태에 따라 적게는 2회 관리로 좋아진 경우도 있고, 어떤 경우에는 의료기관에서 입원 및 통근치료를 받았으나 더 나빠져서 음식과 물을 삼킬 수 없는 상태로 체중이 34kg도 오신 분이 있고 36kg에 오신 분도 있고, 이런 분들은 1회 2시간씩 50회를 받아서 건강을 되찾은 분도 있고 40회를 치유받아서 건강을 되찾은 분도 있습니다. 저희 샵을 찾는 모든 고객은 단 1회 관리를 받아도 고객님께서 효과를 반드시 느끼시고 재발이 없이 깨끗이 치유가 되는 것이 의료기관하고 차이점입니다. 여기에서 의료기관이란 병원이나 한의원이나 한방병원을 말합니다. 그렇다면 담적병이 왜 치유가 어려운가요? 담적병은 통증이 없으므로 늦게 발견이 되며 본인이 담적병을 알았을 때는 어떤 치료도 전혀 효과가 없어 만성질환으로 진행되며 뱃속뿐만이 아니라 머리와 목과 가슴까지 참나무 가지처럼 딱딱한 섬유띠가 형성되어 체형을 틀어서 목, 허리 디스크를 유발하고 척추 측만증을 유발하며 여러가지 합병증을 유발하기 때문에 치유가 어렵고, 딱딱한 덩어리와 단단한 넝쿨처럼 생긴 섬유띠를 녹여줄 수 있는 약이 없으며 사진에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수술적인 요법이나 방사선 요법을 쓸 수 없어 동서고금을 망론하고 치료가 안 되는 질병입니다. 만약 약물로 덩어리를 녹여줄 수 있다면 어려운 치료가 아닐 수 있지만 산성화되어 있는 담적이 녹아내린다면 약 알칼리성 장기는 그대로 보존될 수가 없을 것입니다. 항암주사 1회 치료받고 음식을 먹지 못하고 중환자가 되어버리는 것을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습니다. 변이세포를 사멸시키는 것이 아니라 성장을 억제시키는 약제도 인체에 치명타가 되는데 약물로 담적을 녹인다는 것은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에 치유가 어려운 질병입니다. 등산을 다니시는 분은 아름드리 큰 나무를 덩쿨나무가 휘어감아 나무가 고사된 것을 보았을 것입니다. 담적이 이와 같이 신체 표리를 휘감아 생명을 잃게 하는 무서운 질병입니다.